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베이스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무엇을 들고 왔냐면요. 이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을 들고 왔어요. 이번에 잉크 더 라커 제품과 같이 출시된 제품이죠. 그래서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서 같이 주문을 해왔었는데요. 그럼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우선 패키지는 이전에 나왔던 페리페라 스킨 틴트랑 비슷하게 이 바디 부분이 약간 고무 같은 걸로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고 뚜껑만 이렇게 로즈 골드 느낌이 나는 메탈 뚜껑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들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가볍고 용량도 30ml로 꽉꽉 채워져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걸 열어보면 펌프가 아닌 이렇게 그냥 짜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들고 온 컬러는 샌드로 제가 이렇게 먼저 짜서 이렇게 만져보니까 커버라고 해서 되직하거나 좀 파우더리한 제형일 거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촉촉하고 가벼운 제형이었어요. 그리고 보통 페리페라의 베이스 제품 컬러가 조금 밝게 나와서 1호는 약간 13호에서 17호, 2호는 21호, 그리고 3호가 23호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요. 3호를 22호가 사용해도 되는 그런 컬러였었어요. 근데 이번 잉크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은 조금 자연스럽게 나왔는지 1호를 17호에서 21호 정도 사용할 수 있고 2호를 22호, 그리고 3호가 23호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예요. 저한테는 이 3호 샌드가 조금 자연스러운 편이더라고요. 그럼 이제 얼굴에 직접 올려보도록 할 텐데요. 오른쪽은 브러쉬로, 왼쪽은 퍼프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럼 조금 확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브러쉬로 이쪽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파운데이션의 제형이 엄청 묽거나 되직하거나 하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브러쉬에 골고루 묻힌 다음에 바로 얼굴로 올라가도 크게 무리가 없는 제형이더라고요. 전 항상 스파츌라 같은데 이렇게 고르게 펴 바른 다음에 올리긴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브러쉬에 묻혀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루고루 묻힌 다음에 이 광대 아래쪽부터 이렇게 발라보면은 보통 커버라는 이름을 가진 파운데이션이 되게 되직하거나 파우더리 해가지고 이렇게 바를 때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은 상당히 이름에 비해서 가볍게 올라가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커버력은 어떤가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이게 조금 얇게 레이어링을 여러 번 해서 바르면 커버력이 더 높게 올라가긴 하겠지만 커버라는 이름을 가진 편에 비해서는 그렇게 커버력이 높은 편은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커버력을 가지고 있는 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제형이 되게 초보자들도 쉽게 바를 수 있는 제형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막 발라도 크게 이상하게 뭉치거나 하지 않고 고르게 잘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극강의 커버력은 아니더라도 자연스러운 커버력은 필요한데 아침에 조금 빠르게 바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꽤 잘 맞는 파운데이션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에 한번 발라봤는데요. 커버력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양쪽에 피부가 상당히 비슷한 편이에요. 근데 여기 붉은기나 잡티 이런 게 살짝 부드럽게 약간 모공 커버하듯이 가려지기는 했어요. 그래서 커버력은 어느 정도 있지만 극강의 커버력은 아니고 자연스럽게 일상에서 사용하기 좋은 커버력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퍼프로 발라볼 텐데요. 퍼프는 제가 기억하는 게 맞으면 이건 리얼 테크닉 퍼프일 것 같고요. 물에 적시지 않은 상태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제가 조금 전에 썼던 이 브러쉬는 에뛰드하우스 브러쉬예요. 살짝 얇게 얇게 고루고루 펴 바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광대 밑에부터 이렇게. 제가 이 파데를 주문하고서 퍼프로는 안 발라보고 브러쉬로만 발라봤었는데요. 퍼프가 되게 편하게 발리는 것 같아요. 브러쉬도 상당히 편하기는 했었는데 되게 밀착이 잘 되면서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여기 아까 붉은기가 딱 있었는데 딱 이렇게 하자마자 가려지는 편이에요. 브러쉬로 했을 때보다는 역시 조금 더 높은 커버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너무 무겁지 않고 파우더리하지 않으면서 이 정도의 커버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건성분들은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조금 더 커버력을 올리도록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파운데이션 같아요. 네, 이렇게 퍼프랑 브러쉬로 발라보았는데요. 제가 퍼프로 발랐을 때는 모공이 잘 커버되지 않지 않을까 싶었는데 걱정했던 것에 비해 퍼프도 이렇게 모공 커버가 상당히 잘 된 편이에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 제형이 조금 쉽게 펴바를 수 있는 제형이기 때문에 다른 파운데이션보다 조금 빠르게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한 제형이 촉촉한 편이고 건조하지 않아서 이번 겨울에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5시간 후에 어떤 지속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이 6시 39분인데요. 5시간 후인 11시 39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5시간이 지나서 다시 돌아왔는데요. 지금 시간은 12시 2분으로 조금 5시간보다는 시간이 더 지나서 왔어요. 그러면 이제 확대를 해서 얼굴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쪽은 퍼프로 발랐던 쪽, 이쪽은 브러쉬로 발랐던 쪽인데요. 제 피부에서는 퍼프로 바르는 게 조금 더 이쁘게 남아있는 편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코 부분은 살짝 벗겨진 편이고요. 요 양쪽 볼도 살짝 벗겨진 편이기는 한데요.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그렇게 티가 나는 편은 아니에요. 만약에 조금 트러블이 더 있으신 분이면은 티가 조금 날 것 같아서 중간중간에 수정을 해줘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피부가 너무 건조하신 분들은 제가 이거를 기초를 조금 덜 바르고 발랐을 때 뭉치고 살짝 뜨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초를 조금 더 탄탄히 하고 바르거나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성 피부에는 은근 잘 맞는 파운데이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수정할 때도 이 파운데이션이 지워지는 거지 이상하게 무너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유분만 좀 잡아주고 쿠션으로 수정을 해주면 꽤 쉽게 수정 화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제 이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의 의견은 엄청 좋은 파운데이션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쁜 파운데이션도 아닌 이 가격대에 어울리는 가성비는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 같아요. 그래서 학생분들이나 아침에 빠르게 화장을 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 리뷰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정보 찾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